지난 이천십 년대 엔비에이를 거론할 때 빼놓을 수 없는 팀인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드래프티 세 명이 모두 올스타로 성장하고 리그 엠브이피가 두 명이나 있었던 그 시절 골스 선수단에게는 늘 화려한 수식어들이 따라붙었고 그 명성에 걸맞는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이며 구단 최고의 황금기를 보냈습니다. 허나 이천십구 년 파이널 연이은 악재로 인해 순식간에 리그 최하위로 추락하더니 이 년 연속으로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하는 암흑기를 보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 기간을 자양분 삼아 급속도로 성장한 새로운 에이스 재목이 나타났는데 이 선수는 바로 조던 풀입니다. 공격 코트에서 번개처럼 빠른 퍼스트 스텝으로 상대 수비를 찢고 시원시원한 딥 쓰리까지 꽂으며 선배들 못지않은 공격력을 선보인 풀은 이번 시즌 워리어스의 화려한 부활을 이끌었는데요. 불과 일 년 전만 하더라도 G리그를 오가던 미완성의 유망주가 어떻게 일 년 사이에 유려한 볼 핸들링에 이은 환상적인 돌파와 커리를 연상케 하는 외곽슛 능력까지 갖출 수 있었는지 조던 풀의 농구 인생을 rewind 해봅시다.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십구일 조던 풀은 위스콘신주 밀워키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고등학교 때 농구를, 대학교 때 미식축구 선수로 뛰었었기에 풀 역시 아버지의 운동신경을 물려받았고 그중 농구를 가장 좋아했습니다. 주로 동네 골목에 있던 코트에서 대부분의 여가 시간을 보냈는데 눈이 오는 날에도 삽을 들고 나가 슛을 던질 공간을 만들고 농구를 했다고 합니다. 엔비에이를 꿈꾸며 농구에 열중하던 풀에게 아버지는 쓴소리도 마다하지 않았는데요. 한 번은 그가 경기하는 모습을 보고 넌 내가 원하는 곳에 갈 만큼 노력하고 있지 않아 라고 말하며 아직 부족함을 지적했다고 합니다. 당시 열두 살이었던 풀은 그 말을 써서 방문에 붙여놓았고 그때부터 아버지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본격적으로 농구에 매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고교 상위 백 위 안에 이름을 올린 풀은 루프스 킹 고교에 들어가자마자 일찌감치 미래를 위한 계획을 짜기 시작했는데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미시간대 진학을 목표로 정해놓은 뒤 고등학교 마지막 해에는 인디애나의 라 리미에르로 전학가서 대학농구에 적응하기 위해 철저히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미시간대에서 보는 첫 해부터 팀은 광란의 삼월이라 불리는 엔씨더블에이 토너먼트에 올랐는데 휴스턴 대학을 상대한 이 라운드에서 자신의 이름을 전미에 확실하게 각인시켰습니다. 경기 종료 직전 이 점 차로 끌려가고 있을 때 풀은 로고 지역에서 딥 쓰리를 던졌고 이 공이 림을 가르면서 드라마틱한 역전승을 이끌었습니다. 짜릿한 버저비터로 십육 강에 진출한 미시간은 텍사스 에이앤엠, 플로리다 스테이트, 로열라 램블스까지 파죽지세로 격파하면서 단숨에 결승전까지 직행하게 됩니다. 그러나 일 번 시드였던 빌라노바에게 패배하면서 결국 챔피언 등극에는 실패했습니다. 물론 조던 풀은 팀 내 독보적인 에이스가 아닌 벤치 멤버였으나 신입생 시즌부터 전미 최고 수준의 유망주들과 겨룬 경험치는 분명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sophomore 시즌에는 주전 자리를 꿰차 평균 십이 점 팔 득점, 삼 리바운드, 이 점 이 어시스트를 기록하면서 팀의 주요 득점원으로 활약한 뒤 이천십구 년 엔비에이 드래프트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그 무렵 백업 자원의 공격력 보강을 원하고 있던 워리어스는 슈팅에 일가견이 있는 풀을 눈여겨보고 있었고 이천십구 엔비에이 드래프트에서 일 라운드 이십팔 픽으로 골든스테이트의 지명을 받게 됩니다. 당시 워리어스는 오 년 연속으로 파이널에 진출한 리그 최강팀에서 미끄러질 요소들만 가득한 상황이었습니다. 주축 선수들이 모두 빠진 거나 다름이 없던 루키 시즌, 풀은 많은 출전 기회를 받았지만 엔비에이는 호락호락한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주전과 벤치를 오가면서 경기당 이십 분가량을 출전했으나 평균 팔 점 팔 득점, 야투율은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삼 점 성공률은 이십칠 점 오 퍼센트에 그치면서 장점이었던 슈팅마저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공수 양면으로 팀을 끌어줄 선수가 전혀 없었기에 십오 승 오십 패라는 처참한 성적으로 일찌감치 시즌을 마쳐야 했습니다. 두 번째 시즌을 앞두고는 탐슨의 아킬레스건 파열이라는 큰 변수가 생겼지만 워리어스는 그래도 즉시 전력 보강에 나서면서 플레이오프 진출을 목표로 달렸습니다. 다만 풀에게는 그렇게 많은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는데 시즌 초반 네 경기에서 평균 십오 분 정도 코트를 누볐으나 저조한 생산력을 보여주면서 백업 가드 자리마저 데미안 리에게 내주고 말았습니다. Win now를 선택한 팀 상황상 루키가 성장할 때까지 마냥 기다려줄 순 없는 노릇이었고 로테이션에서 완전히 밀린 풀은 결국 이월에 G리그로 강등되었습니다. 이젠 엔비에이 선수로 경력을 이어갈 수 있을지마저 불확실해진 상황, 낙담하기보단 평소와 다를 바 없이 현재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며 훈련에 매진했습니다. 코칭 스태프들도 입을 모아 칭찬할 정도로 기량 발전에 힘쓴 풀은 산타크루즈 워리어스 소속으로 나선 열한 경기에서 평균 이십이 점 사 득점, 야투율 사십오 점 일 퍼센트라는 우수한 효율을 기록하며 서서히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기 시작하는데요. 일 옵션으로 뛰면서 잃어버린 야투 감각을 되찾자 다시 삼월 초에 call-up을 받고 일 군에 합류할 수 있었고 엔비에이에 복귀한 후에도 열 경기 연속으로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리며 오할 승률을 간당간당하게 유지하고 있던 팀에게 큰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G리그 복귀 이후 서른여섯 경기에서 평균 십오 점을 책임져주며 커리의 파트너로 활약해주자 후반기에 워리어스는 칠 할 이상의 높은 승률을 기록했고 최종 삼십구 승 삼십삼 패 서부 컨퍼런스 팔 위로 정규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오프 진출 티켓을 놓고 멤피스와 치른 플레이인 토너먼트 마지막 경기에서도 클러치 상황에 거듭 삼 점 슛을 꽂아 넣으며 분투했으나 모란트에게 결정적인 floater를 허용하면서 플레이오프는 다음을 기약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십일 이십이 시즌, 시즌 중반까지는 클레이 탐슨의 복귀 시점이 명확하지 않았고 비어있는 이 번 자리는 오프시즌 피나는 노력을 한 조던 풀의 몫이었습니다. 작년보다 bulk up해 돌아온 풀은 프리시즌부터 매경기 높은 효율의 야투 감각을 보여주면서 정규 시즌을 기대하게 만들었고 정규 시즌에 들어서도 작년과는 확연히 다른 퍼포먼스를 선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레이커스와의 개막전에서 이십 점을 올리며 팀 승리에 공헌하더니 삼 점이 잘 들어가는 날에는 한 경기에 일곱, 여덟 개를 적중시키면서 일월에만 세 번의 삼십 득점 이상 경기를 만들어냈습니다. 덕분에 워리어스는 팀이 득점 난조에 시달릴 때도 의지할 선수가 한 명 더 생겨 서부 컨퍼런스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었고 개막전 전문가들의 예상보다 순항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다 삼월 중 커리가 왼발 부상을 입어 에이스 없이 잔여 경기를 치러야 하는 위기도 찾아왔는데 오히려 이 기간에 조던 풀은 기량 발전상 후보로 거론될 만큼 폭발력 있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커리뿐만 아니라 탐슨, 그린, 오토포터 주니어까지 결장했던 히트전에서는 삼 점 슛 일곱 개 포함 삼십 득점 구 어시스트를 기록하면서 팀을 승리로 이끌었고 피닉스전에서는 커리어 하이인 삼십팔 득점을 올리며 내외곽을 폭격했습니다. 그의 활약에 대해 상대팀 감독마저 그의 까다로운 점은 그가 커리처럼 플레이하는 법을 배우고 있다는 것이라고 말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삼월 한 달간 평균 야투율 오십 퍼센트로 이십오 점 사 득점을 기록했고 육십칠 개의 삼 점 슛을 꽂아 넣으면서 커리의 공백을 메워주었습니다. 그동안은 득점에만 치중한 것과 다르게 주전 포인트 가드를 보면서 애틀랜타와 레이커스전에서 열 개 이상의 어시스트를 뿌리는 등 패스 센스 역시 발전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원래 제한구역 내에서 보여주던 높은 마무리 능력에 기복이 있던 점퍼의 성공률까지 상승하자 효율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최종 오십삼 승 이십구 패 서부 삼 위라는 훌륭한 성적으로 정규 시즌을 마쳐 삼 년 만에 플레이오프 무대에 설 수 있었는데요. 일 라운드 상대는 back-to-back 엠브이피 요키치가 이끄는 덴버 너게츠. 풀은 첫 플레이오프 경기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완벽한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일 차전부터 급격한 가감속에 이은 돌파, 미드레인지 점퍼, 삼 점 슛까지 다방면으로 림을 폭격하며 덴버의 수비를 공략했고 야투율 육십구 점 이 퍼센트, 삼 점 슛 다섯 개 포함 삼십 득점을 올리며 팀 승리를 견인했습니다.
풀파티는 단순히 한 경기로 끝나지 않았는데 이 차전에서 이십구 득점 구 어시스트, 삼 차전에서는 또 한 번 놀라운 손끝 감각으로 이십칠 점을 뽑아내면서 워리어스의 삼 연승을 이끌었습니다. 덕분에 부상에서 돌아온 커리는 식스맨으로 뛰면서 서서히 감각을 끌어올릴 수 있었고 오 차전에서 네 번째 승리를 거둬 이 라운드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라운드에서 만난 상대는 작년에 플레이오프 티켓을 양보한 멤피스 그리즐리스. 상대가 이 번 시드였기에 원정에서 치르게 된 일 차전 커리가 주전으로 완전히 복귀하면서 풀은 다시 식스맨 역할에 적응해야 했지만 남다른 득점 효율을 보여주며 일 차전에 에이스로 나섰습니다. 전반전 커리, 탐슨이 모두 파울 트러블에 걸리고 그린은 퇴장당하며 경기 흐름을 쉽게 넘겨줄 수 있던 상황, 풀은 고비마다 어려운 득점을 성공시키는 동시에 동료들의 찬스까지 잘 살려주면서 역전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적재적소에 움직이고 뿌려주는 환상적인 give and go로 멤피스의 끈적한 수비를 뚫어냈고 총 삼십일 득점 구 어시스트로 활약한 끝에 일 점 차 짜릿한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이 차전에서는 모란트가 사십칠 점으로 폭발하면서 시리즈를 잠시 원점으로 맞췄으나 삼 일 휴식 후 홈으로 돌아온 삼 차전 풀은 일 쿼터 중반부터 출격해 코트 곳곳을 휘젓기 시작했는데요. 의도적으로 매치업 상대를 모란트로 바꾸면서 특유의 안정적인 돌파와 삼 점슛 세 개를 곁들이며 삼십 점 차 대승에 크게 일조했습니다. 다만 좋았던 경기력과는 별개로 모란트를 수비하는 과정에서 그의 무릎을 잡아당겨 시리즈 아웃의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했다는 논란이 일었는데요. 이와 관련해 경기 종료 후 인터뷰에서 공을 향해 손을 뻗은 것이었고 자신은 상대를 다치게 하는 농구를 하지 않는다 말하며 고의가 없었음을 밝혔습니다. 추후 모란트의 부상이 골멍으로 밝혀지면서 더티 플레이 논란은 일단락되었는데 이후 풀의 경기력은 눈에 띄게 하락했습니다. 사 차전부터 육 차전까지 세 경기 평균 구 점 칠 득점, 야투율은 이십칠 점 삼 퍼센트로 급락하며 부진했으나 다행히 커리와 위긴스의 활약에 힘입어 안방에서 무패 행진을 이어가 육 차전의 시리즈를 마무리하고 컨퍼런스 파이널로 올라갔습니다. 댈러스 매버릭스를 마주한 컨파에서 풀의 출전 시간은 삼십 분 이내로 감소했으나 주전들과 함께 뛸 땐 식스맨으로서, 세컨 유닛과 함께 뛸 땐 에이스로서 능수능란하게 두 가지 역할을 넘나들며 공격 코트에서는 사실상 이 옵션 역할을 수행해줬습니다. 시리즈 전경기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야투율을 유지하며 이 라운드에서의 기복을 말끔히 씻어냈고 삼 점 팔 개의 어시스트와 스틸 일 점 이 개는 덤이었습니다. 주전 멤버들의 고른 활약에 날카로움을 되찾은 풀까지 댈러스보다 한 수 위의 화력을 선보이며 사 승 일 패로 단숨에 파이널에 선착했습니다. 생애 처음으로 밟게 되는 파이널 무대, 상대는 후반기 매서운 기세로 치고 올라온 보스턴 셀틱스. 일 차전 풀은 보스턴의 매치업 헌팅과 빡빡한 골밑 수비에 주특기인 돌파가 틀어막히며 고전을 면치 못했는데요. 그러나 이 차전부터는 다섯 개의 삼 점 슛을 꽂아 넣으며 금방 경기력을 되찾았습니다. 특히 워리어스가 십구 대 이 런을 가져간 약속의 삼 쿼터 일 분 사이에 연속된 세 번의 공격 기회를 모두 조던 풀이 책임졌습니다. 돌파에 이은 킬 패스, big man을 얼어붙게 만드는 deep three, 그리고 거의 하프라인 지점에서 던진 쿼터 마무리 버저비터까지 성공시키면서 경기를 순식간에 garbage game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시리즈 균형을 맞추고 오른 보스턴 원정길, 삼 차전은 테이텀, 브라운, 스마트 삼 인방에게 칠십칠 점을 내주며 전반부터 두 자릿수 차로 끌려갔고 잠시 삼 쿼터의 흐름을 바꿔버려야 했으나 사 쿼터에 보스턴 수비의 더블 스코어로 꽁꽁 묶이면서 패배하고 말았는데요. 풀 역시 파이널에 들어서는 팀 수비력 강화를 위해 기용되는 시간이 이십 분 이내로 더 줄어들면서 볼륨도 낮아졌습니다. 하지만 커리가 대폭발했던 사 차전부터는 언제 얼마나 짧게 투입되든 간에 아무런 상관없다는 듯이 공격 코트에서 제 몫을 내줬습니다. 특히 다시 홈코트 어드밴티지를 되찾고 홈으로 돌아간 오 차전, 전반까지 워리어스는 보스턴의 바뀐 수비법에도 motion offense를 통해 빈틈을 뚫어내며 순조롭게 리드했다가 삼 쿼터부터 보스턴의 삼 점이 불붙기 시작하자 시리즈 통틀어 처음으로 삼 쿼터 점수차에서 밀리면서 경기 양상이 급속도로 뒤집혔는데요. 이 순간 보스턴의 사기를 꺾은 것은 삼 쿼터에 약 일 분간 투입됐던 조던 풀이었습니다. 커리에게 붙은 더블팀으로 인해 발생한 오픈 찬스를 여지없이 삼 점으로 연결시켰고 쿼터 종료 일 초를 남겨두고 건네받은 위긴스의 패스까지 로고 버저비터로 적중시키면서 차갑게 식을 뻔했던 팀 분위기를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이 경기의 엠브이피는 이십 십일 기록하며 대폭발한 앤드류 위긴스였지만 경기 후에 매직 존슨이 풀의 버저비터가 승인이었다 라고 할 정도로 그의 활약 역시 대단했습니다. 커리가 쉬는 사 쿼터 초반에도 기세를 이어 풀업 점퍼와 자유투를 모두 적중시키며 격차를 더 벌렸고 오 차전을 잡아내면서 우승의 문턱까지 올라섰는데요. 연승 흐름을 타며 분위기가 좋은 상황, 워리어스는 육 차전에서도 경기 초반부터 주축 선수들이 모두 고르게 공격에 가담하며 빠르게 치고 나갔는데 일 쿼터 후반부터 이 쿼터까지 이어진 이십일 대 영 런 구간에서 풀은 삼 점슛 세 개를 적중시키며 남다른 배짱을 보여줬습니다. 결국 끝까지 리드를 헌납하지 않은 워리어스는 최종 사 승 이 패로 시리즈를 뒤집었고 이제 삼 년차인 조던 풀은 스물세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첫 우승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불과 일 년 전만 하더라도 이 부 리그를 오갔던 꼬맹이가 이제는 우리 팀의 에이스가 되었다라는 그린의 말처럼 이번 시즌 워리어스의 상승세에서 조던 풀은 빼놓을 수 없는 주축 선수로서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뤄냈는데요. 커 감독과 팀원들이 입을 모아 그의 노력에 대해 칭찬하고 차기 올스타감이라고 밝은 전망을 예견하고 있는 만큼 당장 다음 시즌부터 앞으로 어디까지 성장하게 될지 그의 남은 커리어가 더욱 기대됩니다.